문이 열리지 않은 집, 쌓인 우편물, 꺼진 불. 며칠이 지났는지 아무도 모른다. 2024년 이렇게 발견된 사람이 3,924명이다. 하루 평균 10명이 넘는다. 숫자는 차갑지만 그 끝에는 침묵이 있다. 결혼하지 않겠다는 선택이 한 세대의 자유로 불리던 시절이 있었다. 혼자 사는 삶은 가볍고 세련된 결정처럼 보였고 스스로의 시간을 지키는 용기로 칭송받았다. 그 자유는 틀리지 않았다. 문제는 자유가 시작될 때 끝을 준비하지 않았다는 데 있었다. 관찰자의 시선은 한 장면에 머문다. 장례식장에 모인 사람보다 빈자리가 더 많은 조문실. 연락할 가족이 없었다면 짧은 설명이 남는다. 이 장면은 개인의 불운이 아니라 구조의 결과다. 고독사는 갑자기 오지 않는다. 서서히 고립되고 천천히 미뤄진 준비가 겹쳐진 끝에 도착한다. 학자들은 이를 지연된 위험의 폭발이라 부른다. 자유를 선택한 순간에는 보이지 않던 비용이 시간이 흐르며 이자를 붙여 돌아오는 현상이다. 비혼은 결핍이 아니다. 다만 비혼은 안전망을 스스로 설계해야 하는 삶이다. 그 설계가 없을 때 자유는 균열을 낸다. 숫자 3924는 선택을 비난하지 않는다. 대신 묻는다. 그 자유를 지킬 장치는 있었는가? 이 질문이 오늘의 출발점이다. 3924명이라는 숫자는 보고서의 한 줄로 지나가기엔 너무 크다. 하루로 나누면 10명이 넘고 그 10명은 대부분 조용히 발견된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 관리인의 발걸음, 그리고 늦은 신고. 발견까지 며칠, 길게는 몇 주가 걸린다. 이 지연은 단순한 행정 문제가 아니다. 누군가의 삶에서 마지막 연결이 이미 끊어졌다는 증거다. 고독사는 흔히 노인의 문제로 오해된다. 그러나 분포를 들여다보면 다른 장면이 드러난다. 60대가 가장 많고 50대가 바로 뒤를 잇는다. 40대도 예외가 아니다. 젊음은 보호막이 아니었다. 관찰자는 통계의 가장자리에서 질문을 던진다. 왜 이 연령대인가? 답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에 있다. 이 시기는 소득의 정점이 지나고 건강의 균열이 시작되며 관계의 밀도가 낮아지는 구간이다.
직장은 느슨해지고 친구는 각자의 삶으로 흩어진다. 숫자는 이 변화를 평균으로 눌러담지만 개인의 체감은 급격하다. 학술 용어로는 사회적 고립의 임계점이라 부른다. 임계점을 넘는 순간 작은 사건이 큰 결과를 낳는다. 감기 하나가 병원 방문을 미루게 하고 미룸은 악화로 이어진다. 연락 한 통이 사라진 자리에 침묵이 쌓인다. 이 숫자는 공포를 조장하지 않는다. 다만 경고한다. 고독사는 갑작스러운 비극이 아니라 오랫동안 방치된 일상의 결과라는 사실을. 통계의 중앙에 서 있는 얼굴은 대부분 남성이다. 특히 50대와 60대. 고독사의 절반 이상이 이 연령대의 남성에게서 발생한다는 사실은 불편한 질문을 던진다. 왜 하필 이들인가? 관찰자는 성별을 탓하지 않는다. 대신 역할의 변화를 본다. 이 세대는 오랫동안 일하는 존재로 자신을 정의해왔다. 직장이 관계의 중심이었고 성취가 정체성이었다. 그러나 은퇴가 다가오거나 일의 밀도가 낮아지면 그 중심은 빠르게 비어버린다. 가족과의 관계가 느슨해진 상태에서 일마저 줄어들면 남는 것은 긴 침묵이다. 사회학에서는 이를 역할 공백이라 부른다. 공백은 서서히 불안을 낳고 불안은 도움 요청을 늦춘다. 남성은 아프다고 말하는데 서투르고 어려움을 드러내는데 인색하다. 이 문화적 요인은 경제적 요인과 결합해 위험을 증폭시킨다. 소득이 줄고 건강이 흔들릴 때 도움을 청할 네트워크가 없다면 작은 위기는 치명적이 된다. 이 장면에서 중요한 부가적 디테일은 발견의 방식이다. 이웃의 신고보다 관리비 체납이나 악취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 이는 관계의 단절이 얼마나 깊어졌는지를 보여준다. 논쟁은 여기서 시작된다. 개인의 선택인가, 사회의 책임인가? 답은 둘 사이에 있다. 구조는 선택의 비용을 키웠고 그 비용은 특정 집단에 더 무겁게 돌아갔다. 이 현실을 외면하면 숫자는 계속 늘어난다. 시간을 되돌리면 비혼은 한때 빛나는 선택이었다. 2010년대 중반 결혼은 선택이라는 문장은 자유의 선언처럼 울렸다. 혼자 사는 삶은 독립과 자율의 상징이었고 타인의 기준에서 벗어난 용기로 칭송받았다.
여행사진과 취미 인증이 일상을 채웠고 현재를 즐기는 태도는 진보적 가치로 소비됐다. 그러나 관찰자의 시선은 그 장면의 바깥을 본다. 그 자유에는 조건이 있었다. 오래 지속하려면 준비가 필요했다. 문제는 준비가 낭만의 그림자에 가려졌다는 점이다. 비혼은 결혼의 부재가 아니라 안전망의 재설계라는 사실이 충분히 공유되지 않았다. 학술적으로 이는 선택의 낭만화라 불린다. 선택의 장점만 확대되고 비용은 축소되는 인지적 편향이다. 시간이 흐르며 비용은 드러난다. 주거비는 상승했고 소득의 변동성은 커졌다. 혼자 감당해야 할 결정의 수는 늘어났고 실패의 완충장치는 줄었다. 부가적 디테일은 생활의 리듬에서 나타난다. 야근이 끝난 밤, 불 꺼진 집에 들어와 냉장고를 여는 순간의 정적. 아플 때 연락할 번호를 떠올리다 멈추는 손. 이 장면들은 통계에 기록되지 않지만 축적된다. 논쟁은 여기서 분기한다. 자유를 택한 것이 잘못이었는가? 아니다. 잘못은 자유를 지속하는 방법을 사회가 충분히 알려주지 않았다는 데 있다. 낭만은 출발선에서만 유효하다. 지속은 설계의 영역이다.
혼자 사는 사람에게 경제적 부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중력처럼 작용한다. 서울 기준 원룸 월세는 70만 원에서 100만 원을 넘어가고 관리비와 식비까지 합치면 한 달 생활비의 절반 이상이 집값으로 빠져나간다. 두 사람이 함께 살면 나눌 수 있는 비용이 모두 혼자에게 집중된다.
관찰자의 시선은 이 구조적 비효율에 머문다. 전문가들은 이를 1인분의 비효율이라 부른다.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 데 더 많은 돈이 들어가며 위기 상황에서 대처할 여력이 적다. 나이가 들면 의료비가 늘고 소득이 줄고 일을 쉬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 자유롭게 선택한 삶은 무겁게 변한다. 일본의 사례가 이를 경고한다. 1990년대 일본의 마케이노 세대는 경제적 붕괴와 일자리 감소로 노년의 빈곤으로 추락했다. 개인의 선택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변화가 가져온 결과였다. 한국도 비슷한 경로를 밟고 있다. 부동산 가격 상승과 경쟁적 노동시장은 결혼과 출산을 미루게 하고 결국 1인 가구의 노후 취약성을 심화시킨다. 학술적으로 경제적 자립의 결핍이라 불리는 이 문제는 단순한 라이프스타일 문제가 아니다. 자유를 즐기는 동시에 장기적 생존 전략을 설계하지 않으면 위험이 현실로 다가온다. 소셜미디어 속 화려함 뒤에는 텅 빈 통장이 있고 준비 없는 자유는 쉽게 무너진다.
현금 흐름이 끊기는 순간
자유는 단번에 무너진다.
일을 할 수 없게 되면 소득이 중단되고, 소득이 중단되면 월세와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진다. 1인 가구에게 가족이라는 안전망이 없다면 악순환은 빠르게 이어진다. 실제 사례가 이를 보여준다. 40대 프리랜서 A씨는 건강관리에 자신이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허리 디스크로 3개월간 일을 할 수 없게 되었다. 유급병가가 없는 프리랜서 신분에서 수입은 완전히 끊겼고 저축도 충분치 않아 카드 빚으로 생활을 이어갈 수밖에 없었다. 복구 후에도 빚의 부담은 수개월간 지속됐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차갑게 기록한다. 혼자 살아가는 구조에서는 작은 위기조차 생존을 위협하는 사건으로 변한다. 학술적으로 변동성 리스크라 부르는 이 개념은 예상치 못한 상황이 경제적 안정과 직접적으로 연결될 때 나타난다. 변동성 리스크 관리는 준비된 자유의 핵심이다. 부수입을 만들고 보험을 점검하며 위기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사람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다. 결혼 여부가 아닌 이러한 구조적 준비가 없으면 비혼의 자유는 위험으로 변한다. 자유를 누리기 위해 선택한 비혼이 준비 없이 맞이하면 축복이 아니라 무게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장면이다.
준비된 비혼과 그렇지 않은 비혼의 차이는 극적이다.
같은 1인 가구라도 일부는 사회적 관계망과 경제적 기반을 갖추어 안전하게 살아가고 일부는 작은 위기로 곧바로 고립된다. 관찰자의 시선은 주거환경과 인간관계에 머문다. 공유주거와 코리빙하우스, 공용공간과 커뮤니티 시설을 활용하는 비혼자는 월세를 줄이는 동시에 외로움을 완화한다. 느슨한 연대, 즉 혈연이 아니더라도 서로 돌봐주는 관계망은 위급 상황에서 중요한 사회적 안전망이 된다. 일코노미 서비스를 적극 활용하는 사람들은 병원 동행, 장보기 대행, 청소 서비스 등으로 혼자서 감당할 비용과 노동을 분산한다. 학술적으로 이를 사회적 리스크 분산이라 부른다. 동시에 소비 습관은 합리적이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곳에는 확실히 투자한다. 자유와 안전은 선택과 준비가 맞물릴 때 실현된다. 반대로 준비가 없는 비혼자는 병원비, 생활비, 주거비가 한꺼번에 몰리면 즉각적인 위기에 직면한다. 관찰자는 이 대비의 차이를 숫자로 기록한다. 준비된 비혼자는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무너진 비혼자는 작은 충격에도 균열을 낸다. 이 장면은 단순한 라이프 스타일 차이가 아니라 구조적 생존 전략의 차이를 보여주는 사례다.
2025년 비혼 생존 전략의 첫 번째 열쇠는 마르지 않는 현금 파이프라인이다.
월급 외에도 부수입을 만들어야 한다. 관찰자의 시선은 작은 행동의 반복에 머문다.
블로그 광고 수익, 중고거래, 온라인 강의, 배당금 등 작게 시작해도 지속하면 재정적 안전망이 된다. 두 번째는 제3의 가족, 혈연이 아니어도 서로 의지할 수 있는 관계망이다. 정기 모임, 취미 모임, 동호회 등 꾸준한 교류를 통해 위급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세 번째는 안정적인 주거 확보다. 장기 임대든 공공임대든 거처가 불안정하면 모든 구조가 무너진다. 학술적 용어로 리스크 완충층이라 불리는 이 전략은 단순히 돈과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삶을 지속할 기반을 만드는 것이다. 관찰자의 시선은 현실과 이상 사이를 오간다. 준비된 비혼자는 작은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고 미리 대비하지 않은 사람은 단기간의 위험에 직면한다. 통계와 평균값만으로는 보이지 않는 차이, 바로 구조적 준비의 유무가 운명을 가른다. 이 장면에서 공개적 논쟁이 생긴다. 자유와 생존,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둘 것인가? 선택의 결과는 숫자가 아닌 경험과 구조에서 결정된다.
세 번째 전략.
안정적인 주거 확보는 비혼 생존의 마지막 열쇠다. 집은 단순한 거처가 아니라 생활과 안전망의 중심이다. 관찰자의 시선은 공유주거, 코리빙, 장기임대, 공공임대주택까지 이어진다. 주거가 안정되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도 흔들림이 줄어든다. 현금 파이프라인과 사회적 연대가 이미 구축되어 있다면 안정적 거처는 자유를 유지하는 마지막 방패가 된다. 그러나 주거가 불안정하면 모든 계획이 무너진다. 이 장면에서 부가적 디테일은 서비스 활용이다. 청년 월세 지원, 병원 동행, 장보기 대행 등 비용을 지불하고 도움을 받는 행위가 자유를 지키는 수단이 된다. 학술적으로 리스크 분산 및 완충이라 정의되는 이 전략은 선택한 자유를 지속 가능한 삶으로 만드는 필수 조건이다. 관찰자는 결론을 내린다. 준비된 비혼자는 경제적, 사회적, 주거적 안전망 덕분에 자유를 즐기며 살아가지만 준비되지 않은 비혼자는 고립과 위기에 직면한다. 자유의 선택은 중요하지만 그 선택이 지속 가능하려면 반드시 대비가 필요하다. 이 장면은 관객에게 속삭인다. 자유의 축복은 준비된 자의 몫이다.